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역삼동 소재의 올근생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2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강남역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왕복 4차선 약 20m 너비의 역삼로 대로변을 접하고 있어 가시성 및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약 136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상층부까지 반듯한 구조이고 2023년에 리모델링을 완료하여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합니다. 또한 본 매물의 탁상감정가는 매매가 이상이고 토지 평당가가 시세와 비교해 합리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역삼동 일대는 강남역 역세권으로 지하철, 버스뿐만 아니라 차량 접근성이 좋고 주변의 대기업, 중견기업 및 금융기관, 중소형 오피스 등 풍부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본 매물은 벤처기업 육성 촉진지구로 지정된 역삼동 창업가 거리 대로변에 위치하여 유동인구가 많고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강남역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20m 역삼로 대로변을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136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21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